탁 제껴주는 거야. Check it out! Nice. 슛, 골! 어? 자, 오늘 할 게임 No Fair Play. 축구하는데 반칙이 없어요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가보자! 일단 맵은 풋살장으로 한번 시작해봅시다. Okay, let's go. 폰트가 좀 짜치는데? 자, 시작! 들어와! 싸가지 없는 자식들! 달려가서 태클! 그렇지! 개잘해! 야, 패스 패스! 공 내놔! 공 내놓으라고! 오른쪽 마우스가 <laughs> 발차기, C가 태클이에요. 하지마! 놓치마! 태클! 야, 미안해! <laughs> 이거 팀 킬 좀 잘못됐는데? 왜, 왜 쟤네 공이야? 야, 우리가 먹혔잖아. 우리가 먹혔잖아! 우리가 먹혔잖아! <laughs> 이 단 태클. 안돼! 미안합니다! 걷어차, 걷어차. 걷어줘. Nice. 일단 차 빠뜨리고. 다음, 너도! 야, 안돼! 안된다, 이 자식아! No fair play. Let's go! 내 친구 태클하지마! 아! <laughs> 우와, 쟤 어떻게, 어떻게 저거 저렇게 잘 걷어간 거지? 아, 하지마, 하지마! 어이! 아이, 조졌네, 이거. 태클, 그렇지! 일타 쌍피! 이 자식아! 까불고 있어. 일어나, 일어나! 어? 해보자고? 해보자고, 해보자고. 뒤질라고. One, two, one, two, 차차! 차차! 길막한 다음에 soccer kick. 누워있는 사람 때리는 게 제일 맛있어. 가두리 양식 가둬놓고 패. 뚜, 패, 뚜, 패. Left, right, left, right. 킥 걷어주고. Nice! 한 명만 내가 잡아두면 누군가 골을 넣는다니까? 가서 바로 일단 태클 한번 걷어줘. 어? 넌 멀뚱멀뚱 뭘 쳐다보고 있어, 이 새끼, 새끼, 새끼. 덩치가 좋아. 데미지 몇 들어가면 쓰러지나 한번 보자고. Left, right, 그렇지. 이 정도면 쓰러지는구만. 하지마, 이 자식들아! <laughs> 봤지 방금? 여기서 오른쪽으로 한번 털었다가 빡! 미쳤다. 사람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. 법 없이도 잘 살 놈이라고. 나는 법 없으면 더 잘 살아, 이 새끼들아! 어? Nice. 일단 가서 한번 걷어줍시다. 걷어버려. Nice. 일타 삼피. 어, 이 새끼. 덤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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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벼. 새끼 어디가? 싸움 걸어놓고. 일어나. 일어나라고. 아직 안 끝났어 나. 이 자식이 깝치가 시비 걸어놓고 어디 가는 거야 자꾸. 일어나라고. 어디가? 한 놈만 패 나는. 두들겨 패. 일어나. 정신 차려. 정신 차려. 정신 차려 손님. 일어나세요. 일어나. 어, 아이, 아이. 내가 한 명 마크하고 있으면 알아서 잘해야 될 거 아니야. 왜 이렇게 무능해. 일단 걷어.
아이씨, 우리 팀만 다 넘어가네. 하지마! 하지마! 안돼! 우리 팀 무능하단 말이야. Nice! 일단 넘어뜨려주고. 너도 하지마 이 자식아. 다리는 뒤에서 걷어줘야 제맛이지. 너도 걷어줘 이 자식아. 너도 하지 마 이 자식아. Nice. 상당히 미끄러운 친구야. 아이! 너, 너 해보자고? <laughs> 해보자고! 방금 해보자고 나한테 다가온 거 아니야? 어디가? 해보자며. 들어와, 내가 싸워줄게.
아버지 돌 굴러가요.
어? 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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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. 잘 뛰어가다가 옆에서 쓱. <laughs> 가다가 옆에서 somebody help me! 어, 미안합니다. Help me! Nice! 노노케! 빤스에 손 빼고! 빤스에서 손 빼라고! 그렇지. 저 정도로 허접인 선수들은 고추에 손 넣고도 한 세 마리 정도는 제낄 수 있습니다. 슛! 슛! Nice! 완전 박지성 같지 않았어?
구른다.
옆으로! Nice! <laughs> 개판 났네. 다음에 가보자. 스타디움. Let's go. 오, 엄청 넓어졌다. 그래, 이렇게 넓어야 좀 두들겨 패는 맛이 있지. 두들겨! 아, 큰일 났다. 저, 어, 어. 새끼가 감히 내 친구를. 일로와, 일로와. 네 상대는 나야. 원투 펀치! 아우, shut the fuck! 뒤에서 걷어주고. 일어나 이 자식아. 난 한 번 노리는 상대는 절대 놓치잖아. One, two, one, tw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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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차차, 북치기 빠빠짜. <laughs> 인성질. 얘 왜 이래? 아! <laughs> 미친. F키가 안아줘요. 가서 막아야 돼. 막아야 돼. 아이, 너라도. 어림도 어, 너무 쉽게 뚫리는 거 아니냐? 빠르게 달려서 뺏으란 말이야. 그렇지. 일단. 어? What the shit! 아, 이런 풍순 같은 실수를 하다니. 내가 질척여줄게. 차! 안아줘요! 사랑해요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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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정신 차려! 조인트 새끼야. 조인트! 학창시절에도 조인트 안 맞아봤지? 정강이에 멍들게 해줄게. 새끼, 정신 차려! 아, 뭐해! 아, 답답하네 이거. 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줄게. 가서 안아줘요. <laughs> 확실하잖아. 아, 이 대 일이다. 야! 어? 아니, 이렇게 다들 무능하게 눕는 게 가능하냐 이 말이야. 어? 다들 유리몸이야? 일어나, 일어나. 정신 차립시다 여러분. 파워 슛!
좋다.
어? 새끼 상당한데? 상당해, 상당해. 상당하면 나와 싸워야지. 펀치, 펀치, 킥! 어디가? 아직 우리 싸움 안 끝났어. 일어나. 정신 차려. 일어나자마자 뒤에서 안아줘! 꺼지라고. 그렇지. 끈덕지게 붙어있으라고. 에, 선생님 안 돼요. 그 돈만은. Nice! 어, 스태미너를 회복시킨 다음에 안아줘요.
사랑해요. 그래, 그렇지, 그렇지. 이 대 일로. 다구리 앞에 장사 없다고. 야, 근데 공을 뺏는 게 낫지 않을까? 그렇지. 차라리 그렇게. 뭐야, 바지 벗겨졌는데? 하지마, 하지마!
좋다.
야, 이 새끼야! 아, 야, 골키퍼란 놈이 나와가지고 쌈박질만 할 줄 알고. 그래서 뺏기는 순간 내가 가서 탁 제껴주는 거야. Check it out! Nice. 슛, 골. 어? 어림도 없다. 어림도 없었네. 몇 대 몇? 몇 대 몇? 선물천 변호사님! 몇 대 몇일까요? Nice. 한 마리 데리고 오고 두 마리 더. 쉐. Nice! 야, 완벽한 조합이었다. Nice! Best player, red team win. Park도 있네. 공원 한번 해봅시다. 오. 어? <laughs> 맵이 상당히 지랄 맞네. 공 어딨냐? 오, 이런 것도 넘을 수 있어. 내 친구 건드리지 마세요. Nice. 내가 든든히 지켜줄게. 윌리엄 윌슨. 펀치 펀치 빵 빵. 이 새끼는 아예 나랑 싸우려고 작정을 했구만. 투 투 타 타. 피해주고 정강이 걷어내 걷어내. 야, 이 대 일은 좀 그러지 않냐? 정강이 걷어내. 아. 저봐, 우리 팀 오는 그래 오, 오고 있잖아. 내가 정확히 여기서 타이밍 맞춰서 차우! 걷어내. 들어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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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막아놨어! 아니! 야, 우리 팀 건들지 마! 에. 우리 팀 건들지 말라고! Nice! 이건 솔직히 내가 다 해줬다. 확실히 조력자가 있어야 넣기가 편하다니까? 위치가 안 좋으니까 일단 넘어가. 어? 저 자식이 상당히 유동적인 움직임을 보여주... <laughs> 개멋있게 넘어감. Hey hey! 올라가 올라가! 동심으로 돌아가라고! 원심분리기다! Nice! 야, 드리블 상당한데?
넌 못 지나간다.
가둬놓고 패! 가두리 양식 지금이야! 까불어 까불어 까불어. 너도! 다음 차례가 알아서 오는구만. 까불어 까불어 까불어! 킥 킥 킥 펀치! 가지마! 너도 가지마! 안아줘요! 너만 믿는다! Nice! 아, 상당히 잘해. 너만 믿고 있었어, 리오넬 메시! <laughs> 백태클! 허이! 진짜 아프겠다. 미안하다. 미안하다고 사과 안 받아줘? 사과 받아주라고! 사과 받으라고. 사과 받으라. 사과 좀 받으라고. 사과 받아. 사과 받아. 어? 갑자기 멍청하게 서서 사과를 받아주는 거겠지? 사과 받아라! <laughs> 내가 너무 괴롭혔지? 일어나. 안아줄게. 사과 받아줘. 사과 받아주세요. 미안하다고 했잖아. 오씨, 상당히 살벌하게 생겼네. 그렇게 매정하게 하게 돼 있어? 너무한 거 아니냐 저거? 사과 받아줄만. 어? 이런 배은망덕한 씨. 내가 사과를 하고 있는데 가서 골을 집어넣고 있어? 너 일로와. 일로와. 이 새끼가! 내가 사과를 하시겠다는데 네가 뭔데 거기서 두들기고 있어. 안마해드릴게요. 아이! 어, 이겼다. Nice!
별거 아니구만. 좋아! 오늘 No Fair Play 라는 게임 해봤고요. 아, 이게 반칙 없는 좀 축구 게임 같은 거 없을까 했는데 이게 진짜 있더라고. 그래서 한번 재밌게 해봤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